아이고, 이제야, 응? 촬영 가야 되는데 날이 너무 덥다. 비도 몽땅 오고, 응? 민물 유입돼가지고 이거 고기 좀 나오겠어? 완전 와갔네. 아이고, 꿈이야, 나 촬영 가야 되는데 어쩌면 좋냐? 응? 전날 비가 몽땅 와가지고 이거 문어가 나올까? 아휴, 몰라. 바깥은 지금 쨍쨍입니다. 지금 또 한 마리 어디 갔대? 에휴. 밥 먹고 있어? 우리 맷돌이. 예. 요 녀석. 맷돌아, 나 통영 간다잉. 응? 잘 있어? 말 좀 해봐. 나 깝깝해 죽겠다 아직은. <laughs> 아이고. 여러분, 민물 유입으로 문어가 잘 나올까요? 일단 기대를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지 영상으로 보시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통영 국치항입니다. 오늘 저희가 할 낚시는 문어 낚시를 왔습니다. 예, 문어 낚시 딱 보니까요, 여기 그 문어 조사들, 네, 이렇게 딱 모여 있죠. 자, 우리 미지야, 얼마 전에 갔다 왔다면서?
네. 지난주에 우리 이제 같이 연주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이나랑 또 이제 다른 멤버랑 같이 이 배를 타고 문어 낚시를 했는데 일단 씨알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그래도 마리수로 두 자릿수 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우리는 비밀이에요. <laughs> 근데 우리가 사전 답사를 하고 왔으니까 아마 오늘은 우리도 두 자릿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준비됐지?
준비되었습니다.
나는 이나가 보면 전에부터 보면 좀 이렇게 문어나 이런 뭐 낙지 이런 거 두 종류가 좀 강하더라고.
네.
그니까.
아, 오늘도 뭐 열심히 해봐야죠. 결과는 알 수가 없어.
그래.
그냥 열심히 하다가 다야?
아, 진짜 보여줄게. 오, 부담스러워. 네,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의.
뭔가 삐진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삐져 있는 것 같아.
저 있잖아요.
그니까.
피디님이 어제 하루 전인데 연락을 안 주는 거예요. 피디님 저 찍고 있죠?
<laughs>
<laughs> 사진도 안 찍는 것 같아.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전화 드렸다니까요. 전화 뜨고 가는 거 아니냐고.
아, 오늘 촬영인데 어제 연락도 한 통 없이 네가 가는지 안 가는지도 모르고 뭐, 아.
응. 연락 한 통도 연락이 없었어. 불안해가지고 내가.
피디님이 잘못했네.
뭐라 카노 지금?
아, 내 진짜 삐질 뻔해. 아, 너무 또 가까이 온다 또. 아.
자, 이제 수연아, 아주 오랜만에 왔잖아.
네? 그쵸. 이 문어 낚시 진짜 오랜만에 왔습니다.
나?
너 할 차례야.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선장님, 그전처럼 잡을 수 있을까요?
예. 아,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실력이 좋다 보니까 낚시도 그렇고 수현 씨가 좀 강세거든 사실요. 강세인데 충분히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디로 나갑니까?
오늘은 저 먼 바다로 갈라 했는데 먼 바다가 상황이 아직까지 조금 여의치 않아요. 여의치 않아서 좀 씨알이 조금 잘 되라도 우리 사랑도, 우리 원래 하던 사랑도 요새 좀 마리수가 저번에 미지씨하고 어디서 갔거든요. 그때 이 두 자릿수 하신 분들이 많았어요. 많아가지고 예, 그때 우리가 골든벨을 울렸습니다. 예, 우리는 예, 골든벨 울렸어요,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믿고 오잖아, 여기는.
예, 예.
자, 오늘은 뭐 크게 걱정은 안 하는 게 뭐냐면 우리에게 의심병이 많은 이 조사들이 있으니까요.
맞아.
뭐 잘 나올 거라 믿고, 자, 선장님 믿고 오늘 그 현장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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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나는 의심병 없어진 지 오래됐어. 아유, 못 잡아.
네가 제일 많아, 의심병.
안녕하세요. 꽝녀 이수연입니다. 돌문어 금어기 해제 후 처음으로 떠나는 낚시 여행. 오늘은 모처럼 미지 언니와 이나 동생이 왔어요. 다들 돌문어 손맛이 많이 그리웠을 텐데 멋지게 시작해 볼게요. 그런데 장마가 너무 오래가서 민물 유입으로 쉽지 않을 거라고 하시는데 그냥 용왕님을 믿고 열심히 고패질 해볼랍니다.
지금 바로 이렇게 포인트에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보면 주위에 배들이 진짜 많아요. 양 옆으로. 근데 지난번 저희 문어 낚시했을 때처럼 좀 조과가 좋을지 조금 기대도 되고 불안불안하기도 한데 저는 그나저나 날씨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 약간 흐린 날씨, 덥지 않고. 자, 그러면 한번 부푼 <laughs> 기대를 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이수연이가 오랜만에 해서 오히려 더 잘 낚을 수 있어. 오랜만에 하기 때문에.
아니, 피디님 그런 얘기하면 못 잡는다고 몇 번을 얘기해 진짜.
<laughs>
저기 언니한테, 저 이나한테 가서 얘기해.
그만해라. 많이 먹었다 아이가.
진짜 거기 가서 그 얘기해봐봐. 또 뭐라고 하지 언니들이.
<laughs>
언니랑 이나가. 오늘 기대해 보였어요. 기대를 했지만 못 잡으면 이거는 다 누구 탓이다? 피디님 탓.
그만해라.
아, 피디님 탓.
많이 먹었다 아이가.
아, 이제 없지, 안 되지. 이제 내가 못 잡는 거는 피디님 탓이야 이제.
짜잔! 말씀하셨죠? 제가 말했죠? 오픈할 때 오늘 내가 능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최선을 다해보겠다고. 근데 피디님 카메라 엄청 늦게 들고 오신 거예요. 다 들어가지고 다 올라와가지고 다 나왔는데 그제서야 카메라를 켜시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어찌됐든 오늘
야, 벌써 두 마리를 낚으셨어요.
아니 근데 뭐 고무줄 같은 게 있네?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뭐 저의
이게 효과가 좀 있나?
이거 뭐 비조법이에요, 비조법?
비밀의 아이템이라. 네네.
고조법인데, 고조법? 비조법?
문어를 잘 낚으시는 조사님께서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라 한번 해봤는데 역시 효과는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래? 안 좋은 건 금방 배워.
좋습니다.
<laughs>
예. 아이템 빨, <laughs> 실력 빨.
그 문어 올라올 때 끈적끈적 하던가요?
네, 끈적임도 있고 묵직함도 확실히 달랐습니다.
아, 이렇게 낚시를 잘하는데 그동안 안 해서 얼마나 억울하겠어.
<laughs>
아, 그나저나 오늘 너무 예쁘십니다.
진짜요? 화면빨 잘 봤나요?
네네네네. <laughs>
지금 의심하는 눈빛. 또 해보겠습니다.
일단 뭐든 초반에 많이 낚아야 하는데 역시나 쉽지가 않네요. 하지만 의심병 많은 우리들이 있으니까요. 잠시 기다려보세요. 문어인지 굴껍데기인지 안테나를 크게 펴서 의심병 챔질로 낚아볼게요. <laughs> 원래 돌문어는 의심병이 심해야 잘 낚아요.
아니, 저 낚은 자의 여유? 어? 아, 저 조개야, 조개. 신경 쓰지 마.
아니요.
<laughs>
아, 저 봐. 그러면 문어 올라온다니까요.
조개라니까.
왔어, 왔어. 거의 다 왔어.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오, 맞아, 맞아, 맞아.
왔어!
오, 낙지.
그죠? 이게 굴 양식장이죠. 핫한 포인트예요. 예.
뭐야?
올해는 금어기가 풀린 이후로 장마가 계속 와가지고 이렇게 썩 조과는 좋지는 못했어요. 그런데 따막따막 이렇게 나오는데 글쎄요, 요걸 신호탄으로 좀 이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예. 아무튼 문어는요 끈적끈적합니다. 예, 좋습니다.
아니, 저 낚은 자의 여유인가? 누가 라면 먹으래? <laughs>
아니요. 배를 조금 채우고 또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아하.
사실은 먹으면서도 많이 불편합니다. <laughs> 다 같이 열심히 으쌰으쌰 잡아야 되거든요.
대박이다.
그래도 일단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밥 안 먹었어? 아, 나 먹을 시간에.
아침은 못 먹었죠. 봐요, 봐요. 이제 식사하고.
어.
낚은 자는 라면을 먹을 수 있다.
<laughs>
못 낚아도 먹거든?
그러니까요. 맛있거든.
야, 저, 눈치 없이 미지 앞에서 너무 많이 낚지 마.
네, 알겠습니다.
어?
아, 왜 그래요?
어.
뭐라도 많이 잡아야지. 아, 사람 이상한 사람 만들고 그래.
<laughs> 어? 왜 아침부터 좀 시비를 걸어놔야 미지가 더 재밌게 해.
아, 아니에요.
어?
그럼요.
언니 실력은요, 곧 나옵니다.
어.
믿습니다.
저 은근히 뒤끝 있어.
원래 실력은 없는 사람이야.
어.
뭐라도 한 마리 딱 낚고 먹잖아요. 그러면 진짜 맛있어요. 있잖아, 잘 먹고 있지? 곧 낚을 거니까 맛있게들 먹어. 그냥 역시 배에서 먹는 라면은 진짜 멀미하기 따로 없어요. 와, 맛있어, 진짜. 이거 배에서 안 먹어본 사람은 이 맛을 모를 거야. 컵라면 한번 드셔봐.
<laughs> 먹은 자만의 여유. 황인아, 맛있지?
네? 맛있어요.
<laughs>
알랑가 모를랑가 입도 닦고.
Thank you, thank you.
<laughs>
그냥 그 낚은 자는 낚은 자의 그 마음을 알잖아.
아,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그러지 마요. <laughs> 앞전에 전갱이 낚시 갔었을 때 전갱이 많이 잡았었거든요.
그렇지, 많이 낚았지.
응, 많이 낚았었어요. 그래서 거기를 한번 더 가고 싶었는데 이제 시즌이 돌문어 시즌이잖아요. 피디님이 돌문어 낚시를 몇 번 더 가신다 하시는데 끼워줄지는 알 수가 없어.
<laughs> 너 무조건 데려가.
오늘 잘해야 된다는 거.
어, 그렇지.
그래서 목표는 어찌됐든 시즌이니까 냉장고에 돌문어를 가득가득 채워 넣는 게 <laughs> 목표입니다.
<laughs>
욕심이 너무 과했나요?
아니지. 너는 잘하는데 비가 너무 와가지고 민물이 많이 유입되다 보니까 돌문어가 입질이 좀 더뎌.
네. 맞아요. 씨알도 아직 좀 작고 조금 시즌이긴 한데 시즌이 조금 늦게 시작이 되는 것 같죠?
그렇지. 돌문어만 많이 있다면 너는 하루에 20마리도 낚을 여자야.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은.
<laughs> 어,
그래서 뭐 일단은 집중을 하고는 있는데 예민한가 봐요. 지금 시간대가 아까 선장님께서 뭐라고 하셨지?
음,
뭐 때문에 입질이 좀 약하다 하셨는데 내가 용어가 좀 안 되네.
어, 어.
좀 배워야 돼. 아직까지 피딩은 아닌가 봅니다.
그나저나 전갱이 뭐 해 먹었어, 요리?
기본적으로 구이죠.
아, 구이?
구이 먹고 내가 거기서 점심으로 전갱이 초밥 먹었을 때도 초밥은 몰라. 초밥보다 나는 구이가 확실히 맛있더라.
음, 기름이 많이 들어가지고 맛있어.
구이 진짜 맛있었어요. 네, 되게 기름기가 많고 맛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거 시즌 끝나고 한번 가자.
전갱이요?
어, 찬바람 불 때.
참바람.
<laughs>
아직 한 계절이나 더 가야 되잖아요.
어,
알겠어요. 좋아요.
지금도 할 게 많아.
그죠?
돌문어도 해야 되고, 갈치도 해야 되고.
갈치 진짜 기대돼요, 지금.
음. 너 무늬오징어 해보고 싶냐?
무늬요?
어,
액션 주는 거를 어깨 너머로 한번 봐가지고 아직 한 번도 해보지는 못했어요.
어. 무늬오징어 한 마리 큰 거 15만원씩 하더라.
그러니까요, 비싸더라고요.
음,
그 무늬도 맛있죠. 무늬 맛있죠.
음. 아무튼 요즘 행사 뛰느라 바쁘신데, 이렇게 짬내서 또 와가지고 촬영도 하고니까 좋네.
좋죠.
아, 오늘 손맛 좀 많이 봐라.
왜 저 먼 바다를 보면서 그 얘기를 하지, 피디님? 영혼 없다, 정말.
<laughs>
너무 나온다더니 안 나와.
네, 제가 방금 잡아 올렸는데요. 선장님이 와서 바로 한다는 말이 오늘 좀 빨리 잡았네요. <laughs> 내가 진짜 할 말 많은데 지난주에 이제 놀러 낚시하러 왔는데 다 잡을 때 아마 제가 제일 꽁지로 잡았을 거거든요. 진짜 괜히 좀 그랬는데 오늘 좀 빨리 잡았어요. 조금 씨알은 조금 작기는 한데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가 엄청 보들보들하고 맛있는 사이즈니까 네. 좀 크게 나오게, 나 좀 이렇게 좀 크게 나오게, 좀 키로급으로 나오게 안 됩니까? <laughs> 아, 네.
3kg 500. 아.
350g. <laughs> 하여튼, 네, 오늘 첫 수 했으니까, 네, 지금부터 또 분발해서 저번에 서력을 좀, 네, 오늘 잡아서 좀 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조개 껍데기인 줄 알았지?
약간 긴가민가 했어요. 이게 내가 문어 잡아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좀 긴가민가 했는데 또 괜히 설레발 쳤다가 카메라 켰는데 피디님 용량만 채울까봐 내가 말 안 하고 조용히 올렸는데 대신 제가 말을 많이 하고 있네요. <laughs>
와, 여기 오늘은 이제 국수가 나왔습니다. 네, 시원하게 국수. 자, 우리가 오전에 자, 스타트는 좀 그래도 나름 괜찮았어요. 그죠? 예. 이게 지금 장마철이 계속 길게 이어지다 보니까는 민물 유입이 겁나게 돼버렸어. 그래가지고 전체 거의 배들도 원래 이 사량도가 굉장히 유명한 포인트인데 문어 낚시로는. 그런데 시기가 시기니만큼 조금 더 있으면 좀 잘 나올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자, 오늘은 일단은 뭐 맛있는 또 국수를 먹고 또 2차전 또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네. 잘 먹겠습니다.
아, 시원하다.
수현이가 또 여기서 추억이 많지?
당연하죠. 이 배로 말할 것 같으면, 문어, 돌문어. 여기도 많이 했었잖아, 우리 촬영.
응.
많이 했었고, 많이 잡았었고. 아, 근데 오늘이 조금 살짝 뭐가 안 맞네.
<laughs>
아,
수연아, 근데 이 배로 말할 것 같으면 추억은 내가 더 많단다?
아, 그치. 많지, 언니.
<laughs> 내가 원래 이 배랑 좀 잘 맞거든.
언니 잘 맞는구나.
잘 맞는데 오래 들어가지고 약간 조금 선장님이랑 나랑 좀 안 맞으려고 하는데 오늘 확실하게 다시 예전으로 좀 돌려놓고 가려고.
아, 그래. 그렇게 해야죠.
이거 먹고 선장님이 저기 가서 아이스크림 사준다고 하셨거든.
진짜?
아이스크림 먹고.
너무 먹고 싶다, 아이스크림. 진짜 갑자기 너무 또 더워졌어.
그니까.
날도 좋다.
그래서 우리 계속해서 좋은 추억만 남기기 위해서 국수 먹고 또 한번 달려보자고.
그래요. 국수 먹고 그렇게 하자고요.
<laughs>
이나, 너도 이제 여기 배 추억이 많이 생길 거야.
네, 맞습니다. 추억 지금도 많은데.
그치? 더 많을 거야.
그나저나 저 이나 하늘 같은 고참님들하고 며칠 해봤잖아. 몇 번, 한 7, 8번 됐나?
네. 네네.
어때?
일단은 언니들 낚시를 잘해요.
음.
근데 언니가 뭐가 안 맞다는데 나랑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laughs> 어쨌든 좋은 추억이 많다는 앞으로도.
아니, 이나야, 우리는 무대 위에서 합이 장난이 아니잖아.
응, 응. 그렇죠?
우리는 합이 안 맞을 수가 없어.
안 맞을 수 없죠.
그러니까 이게 니라고 절대 생각하지 마라.
그렇죠.
근데 한 번 더 겪어보고. <laughs>
<laughs> 이나야, 그 민물 유입이 너무 심하게 되면 잘 안 나와.
네. 네. 그러니까요. 빨리 이게 바닷물이 정리정돈이 돼가지고 문어 씨알도 좀 커지고 손맛도 조금 느끼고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아마도 이 방송이 나갈 때쯤이면은 잘 나올 것 같아. 장마가 끝나니까.
그쵸?
응.
그러니까.
수연아, 아까 삼천포 김선장하고 전화 통하는 거 봤지?
응.
그 양반이 딱 나한테 핵심을 찍어주는데 이거였어. 장마가 끝나면은 잘 나올 것 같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장마가 끝나야 될 것 같아. 장마 때는 이제 그냥 내 생각인데 고기들이 장마 때는 고기들도 예민할 것 같아.
응.
그래서 이제 조과가 딴 때보다는 완전 안 좋겠지.
응, 응.
이게 비 올 때는 못해도 비가 살짝 그친 상태에서는 다들 출조하실 거 아니야. 그때는 조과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왠지.
응. 오늘 아침에도 우리 올 때 비 왔잖아. 비 온다는 소식이 없었는데 아침에 우리 올 때 비가 엄청 많이 와고 깜짝 놀랐잖아.
맞아. 많이 왔어.
비옷도 없는데. 응, 그러니까는 여름 날씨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오락가락해, 지금. 응.
응.
자, 이미지 맛있게 먹어보세요. <laughs> 예전에는 네 하고 먹는데 지금은 승질낸다? <laughs> 고참 다 됐어 이제. 4년 차인데 뭐.
드세요.
<laughs>
드세요, 선생님. 너무 가까이서 찍지 마요.
선글라스 껴도 괜찮아.
안 돼요.
으쌰, 맛있게 먹읍시다.
응.
지금 사량도 양식장 포인트에서 지금 사량도 바깥쪽으로 이렇게 섬치기를 하러 왔습니다. 섬치기를 하러 왔는데 지금 배를 대자마자 바로 올라왔습니다. 지금.
오.
예. 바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오고 이게 예. 양식장에서도 좀 나오는데 오늘 조금 부진하고 하는데 바깥으로 오니까 예, 이렇게 문어들이 막 바로 대자마자 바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laughs> 민물 유입이 오늘 원망스러워요.
예. 그러니까요. 아침에 좀 비가 좀 오긴 왔는데, 예, 이번 장마가 지나가면 확실히 사량도 포인트가 좀 살아날 걸로 예상됩니다.
<laughs> 예. 아마 이게 조금 있으면 나가니까 이 방송 후에.
예, 이 방송 하고 나면 그때부터는 아마 좀 더 활성도가 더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네.
지금부터 올라오기 막 시작하거든요.
네.
처음에 잘 안 올라가지고 고생을 했는데 지금부터는 좀 이제 마리수가 살살 붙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선장님은, 아니, 이 동네는 몇 월까지 돌문어 하세요?
돌문어가 지금부터 이제 금어기 해제부터 저희는 2월달까지 합니다. 2월달까지.
2월 달까지?
2월달까지 하고 그 중간에 야간에는 깔치, 테냐, 텐빈 출항하고 그 다음에 낙지, 예.
그렇지. 아하. 그러면 가을에는 원도권으로 가시겠네?
예, 이제 조금 있으면 원도권으로 갈 거라요.
오.
원도권으로. 사량도보다는 원도권 씨알도 좋고 마리수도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원도권으로 갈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돌문어 촬영하면서 시원한 아이스크림까지 입에 넣을 수 있다니. <laughs> 엄청 더웠는데 너무 시원합니다. 오늘은 큰 씨알은 잘 안 보이네요.
야, 드디어.
나 드디어 잡았어.
어땠어?
아, 제가 이거 뽕돌 무게를 갈아 껴서 그런지 엄청 무거운데 <laughs> 엄청 무거웠는데 뭐 꺼내고 나니까 그냥 뭐 뽕돌 무게였다.
올릴 때는 4kg 500, 꺼내고 난 다음에는 300g?
맞아.
<laughs>
근데 손맛은 진짜 확실히 너무 좋아요. 이 맛에 문어 낚시를 하는 것 같네요. 뜯는 맛과 그 올릴 때의 끈적한 그 무언가?
수연아, 오늘 날이 날인 만큼 그거 들고 10분 떠들어.
이게
아니. 이것이 암컷이게 수컷이게 보는 법 모르지?
나 모르지.
자, 이게 내가 알려줄게. 다리는 8개야. 근데 암컷은 이 빨판이 있지.
예.
빨판이 전부 다 있는 것은 무조건 암컷. 근데 수컷은 빨판 8개의 다리 중에 하나가 생식기가 있어.
오.
수컷은 약간 요 정도 한 마디 정도가 빨판이 없어. 그게 수컷이야.
아, 그럼 이건 암컷이네?
그치, 이건 암컷이지. 근데 맛은 수컷보다 암컷이 더 좋대.
암컷이 맛있다.
그리고 이제 왜 돌문어라고 하는지 알아?
오. 왜?
돌틈 속에서 살고 있다고 해가지고 돌문어라 하는 거고, 이쪽 남해 쪽에서 잡히는 건 돌문어, 서해 쪽하고, 그다음에 동해 쪽에서 거의 잡히는 건 피문어.
음, 음. 아, 피문어?
피문어하고 돌문어하고 구별하는 방법은 또 어떻게 하냐면, 그치, 색깔은 좀 그 검붉은색이 많이 나는 게 피문어.
색깔이 다른가요? 그치, 피문어.
그리고 다리가 좀 길어, 피문어는.
오.
그리고 돌문어는 다리가 거의 좀 짧고. 그냥 삶았을 때 딱 세우잖아? 그럼 얘는 딱 서 있어. 근데 피문어는 <laughs> 바로 이제 앉은뱅이가 되지.
아, 진짜?
그것도 피문어도 마찬가지로 생식기는 똑같아.
아.
예. 그리고 이제 가격 면에서는 피문어가 월등히 돌문어보다 비싸지.
근데 신기하다.
뭐가?
그 문어도 그렇게 다른 종류가 많네.
많지. 예. 근데 여기서는 거의 우리가 이제 돌문어를 많이 잡아먹지. 왜? 스태미나에 좋고, 특히 여성 같은 경우에는 피부 미용에도 좋고, 아무튼 우리한테는 아주 이로운.
피부 미용에도 좋고,
<laughs> 예.
다이어트에도 좋고.
그렇죠. 예.
음.
아무튼 많이 잡아야 됩니다.
빨리 잡아야죠.
예.
어쨌거나 진짜로 아, 드디어 이제 이 맛을, 이 손맛을 다시 기억게 됐거든요. 이 손맛을 기억했으니까 이제 오케이, 알았어요. 빨리 잡아야 돼요.